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돌티비의 돌입니다. 오늘은 제가 특별한 그, 그, 그 장난감을 갖고 왔어요. 근데 제 동생 건데 좀 재미있을까봐 제가 갖고 왔거든요. 일단 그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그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개봉박두! 개봉박두를 했습니다. 자, 첫 번째 요 판 이 뭐야? 이렇게 판이 있습니다. 이, 이, 펜 두 개, 여기에 봐봐요. 봐보세요. 보이죠? 여기에 물을 넣고 뚜껑을 다시 닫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여기에 쓱쓱쓱쓱 하면은 이게 그려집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물을 넣고 오겠습니다. 아, 네, 제가 이렇게 물을 넣고 왔습니다. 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유튜버는 기본으로 그거 해보겠습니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되는데? 오, 된다, 된다. 뭐지? 나 이거 물 넣었는데? 그럼 여기는, 오, 여기는 초록색이네? 오, 신기합니다. 아, 구독장? 잘 못 꺼냅니다. 좋아요. 이게 그냥 펜보다 물이 들어가서 아, 잘 안 되네요. 여긴 구독, 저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이게 베베똑이라는 뭐 책에서 나온 겁니다. 구독 눌러. 지워지나? 안 지워지겠지? 요, 요거도 한번 해볼게요. 어, 똑같네. <laughs> 상, 상당히 좀 재밌습니다. 제가 그러면은 한번 제대로 그려보겠습니다. 제가 겁나게 그림을 잘 그려요. 음, 잘은 안 돼. 잘은 안 될 것 같은데? 나 뭐 그리지, 나는?
<laughs> 지티에이 파이브. 아, 귀여워. 총 같지 않은 총. <laughs> 총 같지 않은 총. 총 같지 않은 총은 뭘까? 망했어. 어, 뭐 그리죠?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요 칸이랑 요 칸을 남겨둘 테니까 요 파란색, 빨간색, 초록색에다가 제가 여러분이 댓글로 남겨준 그걸 한번 그려볼게요. 일단은 뭘 그리지? 어, 잠깐만. 이가 이렇게 갈색이 됐어요. 봐봐. 보세요. 갈색이 됐어요. 복, 복, 복. 상당히 재밌습니다. 아이고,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요. 띠. 안녕, 나는 도깨비 인형이야. 어! 아, 네. 제가 오늘은 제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왜냐면은 음, <laughs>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사진이랑. 네, 그럼 저는 이만 가겠습니다. 바이바이.